둘이 이쁜 짓. <laughs> 사랑해요. 주희도 사랑해요. <laughs> 응, 사랑해요. 맘마 먹을 거야?
엄마.
안 먹어?
엄마.
안 먹어? 다 먹었어? 응, 안 먹어요? 괜찮아, 연습하면 돼.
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. 뿌뿌뿌 뿌뿌뿌 뿌뿌뿌뿌. 뿌뿌뿌뿌 뿌뿌뿌뿌 뿌뿌뿌뿌뿌뿌.
<laughs> 좋아? 안쪽에 웃음이야? <laughs> 이뻐. 고구마 왜 이러고 있어? 무서워? 무서워? 짠. 여름아 깨진다, 깨져. 몰라, 알 수가 없어. 다시. 몰라, 알 수가 없어. 여름이 물 줄까? 물? 물 줘? 주세요.
남편이 난리 났지.
그치. 주여름. 네.
그렇게 해야지 했는데 또 막상 아, 해야 되나?
<laughs> 바나나가 여름이 얼굴에 붙었어요. 원숭이도 붙여줘? 원숭이도. 원숭이랑 바나나랑 여름이 얼굴에 붙었어. 이거 봐봐. <laughs> 뽀뽀 뽀뽀 뽀뽀. 여름이도 뽀뽀. 아, 이쪽도. 아, <laughs> 안아주세요. 안아줘. 아, 이뻐라.
발 되게 까맣지? 세아 여자야?
응.
무슨 세아야?
우와.
여름아 오세요. 여름아 일로 와. 여름아 여기로 와요.
와.
성공!
윤슬, 윤슬.
아, 이번에도 딸 셋이네.
<laughs> 여름이 봐.
여름이가 지금 주인공들.
맛있다? 여름이 맛있어? 네 해야지. 네 해야지. <laughs>
진짜 현욱이 현우 오빠는 한 번도 그런 거 사본 적이 없다.
아, 이뻐라.
여름이.